앞으로 가야 되겠군요. 네. 임진강 황포돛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개성관광운동본부의 민승준 조직위원장입니다. 오늘 잠깐 출발했는데요. 그래도 지금 제 얼굴 보지 마시고 단풍을 보시는 게 일단 나을 것 같습니다. 행사를 저희들이 진행하려고 했는데 단풍이 너무 예쁘게 잘 들었어요. 그래서 제 얼굴 보지 마시고 말씀만 듣고 단풍 구경하시고요. 제가 이 단풍 구경이 사실상 선물인데 다른 선물을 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저희들이 그 통일부와 같이 풍이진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었는데요. 그 캐릭터 상품을 저희가 잠깐, 잠깐 가져왔어요. 혹시 제가 선물을 드릴 건데 혹시 오늘 생일이신 분 계시나요? 양력, 음력 다 생일이신 분. 음력 9월 9일 생일이신 분 선물 받아가시면 됩니다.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. 예.
파도 소리 구슬프면 이 마음도 구슬퍼. 아, 어디로 가는 배냐, 어디로 가는 배냐, 황포돛배야. 순풍에 돛을 달고 황혼 바람에 떠나가는 저 사공 고향은 어디냐. 사공아 말해다오 떠나는 백길 갈매기야 울지 마라 이 마음이 서럽다. 아, 어디로 가는 배냐, 어디로 가는 배냐, 황포돛배야.